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지금부터 분자요리 망고캐비어 만들기 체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체험은 시중에서 판매하는 그 체험 키트는 아니고요. 저희 경기도 융합과학교육원에서 이제 만들어서 제공해드리는 키트예요. 2인용이 맞는가 하는 그런 이제 문의들이 왔었는데요. 네, 2인 분량입니다. 2인 분량. 네, 이제 종이는 이제 가족들이니까 같이 보시라고 한 장만 넣어드렸고요. 나머지 체험 재료들은 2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요. 자, 지금 보시면 일단 망고 주스가 있어요. 망고 주스. 망고 주스는 이 양으로도 충분히 이제 두 명이 할 수 있어서 네, 하나만 제공을 해드렸고요. 그 다음에 12온스짜리 그 투명 컵 2개 이고요. 그 다음에 스포이트, 일회용 스포이트 2개. 그리고 여기 이제 번호가 적혀 있는 1번, 그 다음에 2번, 3번 이렇게 적혀 있는 이 이제 실험 재료도 2개씩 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2인이 체험할 수 있도록 실험 키트를 구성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선생님이 보내드린 재료 외에 추가 재료가 필요해요. 그래서 추가 준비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 준비물로는 우선 자, 20에서 30cm짜리 아무거나 괜찮아요. 뭐 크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네임펜 색상 상관없고요. 그리고 물 어느 정도 필요할까요? 라고 생각될 수 있지만 여러분들 실험하시다가 이제 선생님이 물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지금 준비 안 하셔도 돼요. 이제 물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채, 요런 채도 필요하고요. 그리고 냄비도 필요하고, 냄비. 그리고 젓개, 이렇게 저어주는 용도면 돼요. 저어줄 수 있는 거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그릇 해서 뭐 이 정도에서 추가 재료가 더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그 보내드린 안내문에도 나와 있죠. 그 추가 재료까지 준비를 하신 다음에 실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실험 과정 중에 가열하는 과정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가스레인지 위에 냄비를 올려놓고 이제 가열을 해야 되기 때문에 뜨거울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열하는 과정은 꼭 부모님과 함께 하시는 걸 권하는 게 아니라 꼭 부모님이 함께 해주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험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잠시 이 재료들을 좀 치워줄게요. 자, 우선 이제 여러분들과 그 분자요리에 대한 내용은 이론편에서 살펴봤어요. 혹시 아직 이론편을 보지 못한 친구들은 이론편을 먼저 보신 다음에 이 체험을 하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일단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가정에 계량컵이 없어요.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대략적으로 이 플라스틱 컵을 이용해서 계량할 수 있도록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를 이용해서 여기 요 바닥, 여기 요 바닥 끝까지 대략 한 6.7cm, 요 바닥에서부터 6.7cm가 되는 6.7 보이시나요? 요 6.7cm가 되는 부분을 네임펜으로 표시를 해주세요. 네, 6.7cm입니다. 자, 이렇게 표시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물이나 망고 주스를 넣을 때 200ml를 이제 계량을 해서 넣어줄 거예요. 근데 이제 가정집에서는 계량할 수 있는 방법이 마땅히 없으니까 이 6.7cm까지 표시한 여기에 요 선을 맞춰서 물이나 망고 주스를 넣어주시면 이제 200ml를 여러분들이 계량하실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측정을 했고요. 자, 그러면 망고 주스와 그리고 1번, 2번, 1번, 2번으로 적혀있는 요 가루를 준비를 해주세요. 자, 1번, 2번. 1번은 선생님이 이론편 시간에 설명을 드렸죠. 알긴산 나트륨입니다. 알긴산 나트륨. 그리고 2번은 구연산 3 나트륨이에요. 이 두 제품 다 여러분들 그 식용 식품 원료를 선생님이 구입을 한 거여서 드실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 해도 직접 이거 자체, 이 가루 자체를 드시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망고 주스를 좀 흔들어 줘서요. 흔들고 그다음에 뚜껑을 열어서 6.7cm 표시해 놓은 곳까지 부어주세요.
자, 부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망고 주스는 여러분들이 그 냄비에, 준비하신 냄비에 부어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구연산 3나트륨과 2번에 들어있는 가루를 다 넣어주세요. 그리고 1번 알긴산 나트륨을 넣어서 다 넣어주세요. 네. 이 알긴산 나트륨이 잘 안 녹아요. 네, 잘 안 녹고요. 지금 보시면 그냥 떠 있죠? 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알긴산 나트륨을 녹여주는 방법이 그 도깨비 방망이, 그러니까 블렌더로 빠르게 저어주는 방법도 있고요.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함께할 방법은 가열하는 방법이에요. 가열을 해주면서 얘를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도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서 가스레인지를 이용하여 가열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도 장소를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가스레인지 위에 이 망고 주스랑 그 다음에 구연산 3나트륨 그리고 알긴산 나트륨을 넣은 그 냄비를 올려놓고요. 얘를 가열을 좀 해주시면 돼요. 자, 덮개로 저어주시면서 이제 이 알긴산 나트륨을 녹여주면 되는데요. 이 알긴산 나트륨 자체가 원래 잘 안 녹아요. 잘 안 녹는데 가열을 하면 좀 녹습니다. 조용히 해봐봐. 자, 이제 조금씩 이제 끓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부모님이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정말 뜨거우니까 되지 않게 조심해 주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녹은 게 보이시나요? 자, 이걸 이제 그릇에다가 옮겨주시면 돼요. 그릇에. 네. 이 망고 주스 혼합용액은 좀 식혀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좀 시원한 곳에 두고 한 1시간 정도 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아까 망고 주스를 넣었던 이 컵은 물에 헹궈서 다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컵을 물에 헹궈서 깨끗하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물도 준비를 해주세요. 물은 대략 한 이 정도? 네, 여러분들은 그냥 집에 있는 컵이나 이런 데 좀 가득 담아주시면 되고요. 물은 이 물 자체를 여러분들이 직접 마시진 않아요. 하지만 이 물은 좀 헹궈주는, 이 물에다가 우리가 뭔가 떨어뜨려서 반응을 시키긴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선택하기 나름인데 일단 꼭 생수를 써야 되는 건 아니고요. 선생님은 수돗물을 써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이제 저는 생수를 쓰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은 생수 쓰셔도 되고요. 수돗물 쓰고 싶은 친구들은 수돗물 쓰셔도 되고요. 자, 이제 가셔서 씻고 물까지 준비해 주세요. 그러면 잠시 후에 봅시다. 자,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제 깨끗이 씻어 오셨어요? 자, 여기에 똑같이 아까 6.7cm로 표시해 놓은 선까지 물을 부어주시면 돼요. 정확하지 않아도 되니까요. 대략 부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6.7cm까지 부어주면 한 200ml 정도 돼요. 자, 이 200ml에 3번으로 적혀있는 이 물질이 바로 염화칼슘입니다. 이 염화칼슘도 식품 원료인 염화칼슘을 선생님이 구입을 해서 여러분들께 넣어드렸고요. 염화칼슘을 다 넣어주시면 돼요. 물에다가. 잠깐 이제 여러분들이 관찰을 좀 해보시면요.
염화칼슘은 선생님이 그때 말씀드렸죠. 물을 흡수해서 열을 발생시킨다고. 그렇게 많은 열이 발생되는 건 아니지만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염화칼슘이 천천히 천천히 녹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저어주셔도 되긴 하지만 그냥 시간이 지나면 다 녹아 있어요. 네. 저어주고 싶은 친구들은 젓가락을 이용해서 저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망고 주스 혼합용액이 다 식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영상을 다시 재생하셔서 계속 실험을 이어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염화칼슘을 넣은 이 물, 이 용어가 염화칼슘 수용액이라고 합니다. 염화칼슘 수용액도 나중에 이제 사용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지금 관찰해 보시면 거의 다 녹았죠, 그쵸? 그래서 영상을 잠깐 정지를 해놨다가 또는 시간을 기억을 했다가 망고주스 혼합용액이 다 식으면 다시 실험을 계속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망고주스 혼합용액이 이제 어느 정도 식었어요. 선생님도 한두 시간 정도 이제 식혔거든요. 그리고 염화칼슘 수용액. 염화칼슘 수용액은 여러분들도 젓가락으로 한 번 정도 저어주셔도 좋아요. 그리고 스포이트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망고 캐비어를 만들어 볼 건데요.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스포이트에 망고 주스 혼합용액을 어느 정도 짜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염화칼슘 수용액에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떨어뜨리실 때 여기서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얘가 이제 줄줄줄줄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여기 보시면 살짝 살짝 조절을 해서 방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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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울 이런 느낌으로 떨어뜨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저는 조금 더 큰 망고 캐비어를 만들고 싶습니다 하면 이 스포이트를 잘라서 만들어 주셔도 돼요. 자, 일단은 지금은 자르지 않은 상태로 선생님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주의할 점은 이 염화칼슘 수용액에 이 스포이트를 이렇게 넣으시면 안 돼요. 그것만 좀 주의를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방울.
방울. 지금 캐비어가 이제 가라앉고 있어요. 이러면 아주 실험이 잘 되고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떨어뜨려 주시면 망고 캐비어를 만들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떨어뜨리면, 방울방울 떨어뜨리면 망고 캐비어가 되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그냥 쭉 스포이트를 눌러버리면 이제 긴 국수 같은 그런 이제 망고 국수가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망고 캐비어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런 형태로. 그리고 망고 주스 혼합용액은 양이 충분하기 때문에 하나만 만들어서 이제 같이 하셔도 돼요. 같이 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계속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원하는 만큼 많이 만들어 주세요. 망고 캐비어의 크기를 좀 크게 하기 위해서 이 스포이트를 잘라서 하셔도 되거든요. 선생님은 한 이 정도? 요 정도로 잘라줄 건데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 원하는 만큼 크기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마찬가지로 빨아들이고요. 얘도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여기서 자, 방울 떨어지는지 연습을 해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그러면 좀 큰 캐비어가 만들어집니다.
자, 여러분들 망고캐비어 다 만드셨어요? 선생님도 거의 한 10분 정도 시간이 소요되어서 이제 이 망고 캐비어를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와, 선생님도 이 망고 캐비어를 이렇게 많이 만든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제 좀 관찰을 해보시면 여러분들 건 어떨지 모르겠지만 선생님 걸 한번 관찰을 해보시면 지금 위에 떠 있는 캐비어가 있고 아래 가라앉아 있는 망고 캐비어가 있어요. 위에 떠 있는 건 왜 떠 있을까요? 왜 떠 있을까요? 생각해 보셨어요? 네, 맞아요. 지금 이 망고 캐비어에 기포가 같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기포로 인해서 이제 가벼워서 위에 떠 있는 그 망고 캐비어들이 있고요. 아래 가라앉아 있는 건 기포가 포함되어 있지 않아서 이제 망고 캐비어가 가라앉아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망고 캐비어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주시냐면 체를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체를 준비해서 싱크대로 이동해서 실험을 하셔도 되고요. 선생님은 지금 이제 장소를 좀 이동하기가 그래서 자, 이 스댄을 준비를 했습니다. 스댄 그릇을. 그리고 이제 체를 준비를 해주시고요. 이 체에 이 망고 캐비어를 만든 걸 부어줄 거예요. 근데 너무 만들고 나서 이제 빨리 부어버리면 이제 채 그 막이 형성되기 전에 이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그래도 저희가 한 10분 정도 만들었거든요. 만들었으니까 어느 정도 막이 잘 형성되었어요. 그래서 체에 걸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조심해서 걸러주세요. 와우, 정말 많이 만들어졌네요. 자, 지금 이 망고 캐비어의 겉에는 염화칼슘 수용액이 묻어 있어요. 근데 이 염화칼슘 수용액이 약간 쓴맛을 내요. 그래서 이 망고 캐비어를 이제 흐르는 물에 살살, 이렇게 너무 센 물이 가해지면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흐르는 물에 살짝 이제 헹궈주고 오세요. 맑은 물에 선생님도 헹궈주고 오겠습니다. 이건 굳이 화면에 보여드리지 않아도 괜찮겠죠? 세지만 않으면 돼요. 흐르는 물에 살짝 헹궈주시고 오시면 됩니다. 더불어 이 컵도 같이 헹궈주고 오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다녀오세요. 자, 헹구고 오셨어요? 네, 선생님도 헹구고 왔는데요. 자, 이 망고 캐비어를 이제 드시면 돼요. 네, 여기 스텐 그릇을 잠깐 옆으로 치워주시고, 선생님은 이제 그릇을 준비했고요. 여러분들 뭐 그릇이 아니면 여기에 담으셔도 돼요. 담아줄게요. 아무래도 음식이다 보니까 좀 예쁜 게 좋을 것 같아서 여기에 이렇게 담아도 되고, 아니면 여기에 담으셔도 되고, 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만든 망고 캐비어를 시식 해보는 시간입니다. 시식. 시식. 떠서 드셔보세요, 한번. 아마 먹어보면 겉은 좀 탱탱하죠. 그리고 망고 주스의 맛도 느껴지긴 하지만 약간 그 해조류의 맛도 느껴질 거예요. 해조류의 맛도 느껴지고, 그리고 이제 이 망고 캐비어를 하나를 터트려 보시면 잘 안 터지네요. 여러분들이 하나를 이렇게 먹고 터트려 보면 겉은 막인데 안은 약간 용액으로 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 크기가 너무 작다 보니까 좀 그게 잘 안 드러나긴 하는데, 망고 캐비어를 한번 손으로 눌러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이세요? 눌러보시면 그 막 안에 액체가 들어있어요. 망고 주스가. 이것도 어떻게 된 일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냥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보통 이 망고 캐비어를 이용해서 까나페를 만들어 먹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과자 위에다가 올려서 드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드셔도 됩니다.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과 이 망고 캐비어 만들기를 해봤는데요. 분자 요리는 굉장히 다양해요. 저희가 이번 시간에 만들어 본 이 망고 캐비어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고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이런 캐비어가 만들어졌을까를 선생님하고 이제 적용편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드시면 돼요. 고생하셨어요.